솔직하게 궁금하기도 해요. 이쪽 그렇게 팩트 방송이고 공익 방송이라고 떠들었던 유튜버들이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할까? 어떤 방송을 할까? 좀 궁금해. 얼마나 웃길까? 그 방의 시청자분들은 얼마나 웃길까? 아, 얼마 전까지 어, 저쪽에 성들이 패드립 하는 저런 사람들, 나쁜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내가 방송에 나타났습니다. 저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했는, 했던 유튜버들이 도대체 어떤 방송을 할까요? 어? 참 궁금해지네요, 솔직하게. 어? <laughs> 아니, 전, 난 진짜 가장 웃긴 게 그거야. 아니, 돈 벌려고 방송하는 게 아니면 도대체 스트레스 받아가며 고소를 하, 자기도 고소해야 되지, 본인도 고소 받아야 되지, 어? 아니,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닌데 왜 그런, 그렇게 여기서 스트레스 받아? 난 진짜 내가 지금 이 하는, 하고 있는 업이, 어? 진짜 뭐 열심히 뭐, 어느 정도 내 삶의 부귀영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적당하게 하면 나 이 방송 안 해. 아, 제가 미쳤습니까? 스트레스 받아가면서? 예? 맞잖아요, 솔직하게. 더 열심히 살아서 내 가정에 보탬이 되고, 어? 어떠한, 어? 내, 나의 부귀영화와 누리고, 어떻게 또 조용, 뭐, 어? 좋은 곳에서도 뭐, 됐든 안 됐든, 그렇게 하려고 제가 진솔하게 열심히 방송하는 거지, 되도 않는 뭐, 돈 벌려고 방송하면 뭐 하라고 있어, 이거를. 어? 음. 아, 돈 벌려고 하는 거 맞습니다. 아, 더, 더, 저 돈 많이 벌 거야. 돈 많이 벌어서, 어, 저 아이들, 저 아들, 어, 좀, 어, 학원 보내는데 <laughs> 보태 쓰고, 에? 또, 우리 와이프, 어, 맛있는 거 사주고, 어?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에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난 진짜 그게 웃겨. 아니, 돈 안 벌어도 돈, 나, 나 이거 아니어도 충분히 먹고 산다는데, 여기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욕은 왜? 저는요, 진짜 농담이 아니라, 어, 제가, 어, 이거 방송 안 해도 먹고 살만하고 충분하게 해. 그런 방송을 하잖아. 방송에서도 어떤 도움이 돼. 그러면 난 욕 안 해. 욕을 뭐하러 해? 이 사람들은 욕을 이빠이 해가지고 어그로 끌어가지고 시청자들을 왜 모아 그러면? 이, 이방 저방 가서 반가 반가는 왜 도대체? 어? 다 시청자들 모아가지고, 어? 한 명이라도 더 와야 뭐 어떻게 떼국물이라도 더 나오려고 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쪽 방 가서 안녕하세요, 저쪽 방 가서 안녕하세요, 형님, 뭐 형님 했던 거 아니야? 어?
어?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돈 벌라고, 난 돈 벌라고 아니라는 방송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지 난 진짜 의아해. 어? 아, 근데 사실은 솔직하게, 어, 저는 유튜브 방송하려고 이 타올 가게 차린 거예요. 이 타올은 옵션입니다. 옵션. 옵션. 이렇게 좀 꾸며놔야, 아, 저 새끼 뭐라도 하면서 유튜브가 생업인데, 유튜브가 생-, 생업인데 그래도 티 안 나게 하려고, 어? 저 수건 같은 거를 비치해놨나 보다. 이렇게 하려고 저는 방송하기 위해서 이 수건 같은 거 다 구매해놓고 있습니다. 제가. 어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<laughs> 아, 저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. 아, 저 돈 벌려고 하는 거 맞아요. 제가 하고 있는 업이 지금 힘들어서 열심히 시청자분들한테 어떤 어필을 해서라도 돈 벌려고 하는 거 맞아요. 돈 벌, 토시님 돈 벌라는 거 맞습니다. 네, 돈 벌라는 거 맞아요. 근데 저는 옳게 벌고 싶어요. 네? 옳게. 네. 어, 뭐 토시님이 누군지 모르겠지만, 어, 저 돈 벌려고 하는 거 방송 맞습니다. 한 방송한 지 한 삼 일 만에 방송 계좌 올렸고 맞습니다. 그거까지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이런 걸 또 올려놓고선 뭔 얘기 하려고 하는 거야? 어? 어? 그, 야, 아마란 사람이 불법으로 취득한 슈퍼챗은 내리고 방송에서요. 그 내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이거 뭐, 뭐 잘못된 거야? 응? 야, 슈퍼챗 내리면 수익이 더 많이 나와. 어? 수익이 계좌로 받으면, 계좌, 계좌로 받으면, 어, 슈퍼, 슈퍼챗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안 뛰잖아. 그러면 나한테 더 나. 나, 근데 나는 구글 직원이라, 어? 니네, 니네들 다 구글 직원들 아니야? 어? 어떤 놈은, 어, 차업돼가지고 구-, 슈퍼챗도 내리고 구글에 도움도 안 주는데, 나는 이 한국 청주, 어, 남사, 어, 상당구 지부 직원이기 때문에 그래도 구글에 이거 유튜브 도움을 받고서 하기 때문에 내가 뭐 좋아요를 한번 숨겨보디, 뭐 싫어요 숨겨보디, 댓글을 숨겨보디, 응? 어, 슈퍼챗 내리면은 뭐 시청자분들이 뭐, 어, 그럴 거 아니야. 그럼 더 나아. 근데 이거는 정책이잖아. 구글에서 뭐라고 안 하는데 니들이 뭔데 뭐라고 그래. 어? 내가 알아서 할게. 이게 뭐라고 막 이런 거 갖다 올려서 떠들고 있어. 음. 그 슈퍼챗 내리면은 수수료, 어, 수수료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인가 삼십칠 퍼센트인가 계좌로 받을 거 아니야. 차라리 슈퍼챗 받는 거보다. 어? 그 슈퍼챗 내렸을 때는 자숙한다는 건 뭐야? 슈퍼챗도 내리고 계좌도 내려야지. 어. 안 그렇습니까? 어. 지대방이 얼마나 사기를 치고 다니는지를 밝히, 밝혀준다고 하더니, 어, 쓱 사라졌습니다. 어. 내가 다른 방송을 다 많이 안 봐요. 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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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팩트예요, 팩트.
알아. 아유, 야, 야, 임마, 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라.
예.
뭘 안 봐. 다 하루 종일 보고서 분석까지 하고 그거 캡처까지 해놓는 뭘 안 보냐? 에이, 그렇게 할 일 없냐?
아, 나는 뭐 유일하게, 유일한,
야, 사업이나 좀 잘해라. 사업이나. 난 그거는 진심으로 바란다. 사업이나 잘해라. 코로나도 풀렸다. 아유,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받아오는 게 그렇게도 좋냐?
뭘 받아 먹어?
아니, 후원 받아먹지. 너 제일 처음에는 뭐라 그랬어? 나는 후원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.
내가 언제, 내, 내가 언제 그랬어요?
또리방, 또리방 억울함을 해. 너 안 그랬냐?
아, 시청자분, 시청자분들이, 시, 시청자분들이 주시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인데, 그걸, 그걸,
제일 처음에 방송할 때 안 했냐? 그렇게? 예? 예? 또, 또리, 또리 깐다고, 그, 그 방송 한다고 안 했냐?
뭐라고요?
또리만 깐다고 그, 그 방송 안 했어?
또리를 왜, 또리를,
후원은 필요 없고. 그러더니 육, 육백 명, 육백 명 샀냐, 진짜로? 육백 명 사가지고, 예? 그렇게 후원 받아 먹으려고 난리를 친 거야?
뭐, 육백 명, 육백 명, 어.
그, 너는 초기부터 사기치려고 한 거 아니야?
아, 그게, 그게, 그게 처음부터 내가 작정한 거다?
초기부터. 작정한 거지, 그럼 뭐냐, 초기부터.
음, 음.
너 후원 안 받아, 어쩌고 저쩌고 후원. 그러더니, 예?
난 후원 안 받는다는 얘기 안 했는데?
초기부터 너는, 예?
나 후원 안 받는다는 얘기 안 했는데? 잘못, 잘못 들은 거 아니야?
너는 후원이 문제가 아니고, 후, 후원.
딴방, 딴방, 딴방 들은 거 아니야? 딴방?
너 인마 반말해서 혓바닥 뽑아버릴라, 이 새끼.
딴방 들은 거 아니야?
뭐 어디다고 반말해. 야, 인마. 너 나는 욕할 수 있어, 이 자식아.
얘기를 하다, 얘기를 하다 보면, 얘기, 얘기, 얘기를 하다 보면 반말도 가끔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.
열여섯 살 차이나, 이 자식아.
그건 이해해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.
너 처음부터, 처음부터 돈 받으려고 구독자 상관, 그게 가장 나쁜 거야.
예. 예. 아, 나는 그거 몰랐는데?
너 그거 하다 보면 명예훼손도 있고, 이 모욕도 있고 있어.
나, 아, 나는 그거 모- 몰랐는데.
너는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했잖아.
나는 그거 몰랐는데 어떻게 해요?
네가 몰랐다, 한 입을, 야, 입으로 한 입을 쓴 적이 몰랐다고? 그게 너는 네가 책임을 안 진다는 거야. 네가 그런 거 자체가 이 하늘이 가슴은 너도 있지, 같이.
음. 그러니까 내가, 나는 무조건, 나는 무조건, 나는 무조건 거짓말이다.
그래고서 백호하고 이 누구한테 핑계를 잡아?
음. 아니, 백호, 백호라는 사람이 나한테 전화해서 내가 그거, 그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, 얘기했는데.
에이. 에? 그러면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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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을 가슴, 야, 하늘을 보고 네 얼굴을 쳐다봐라. 진짜. 에이, 그렇게 살지 마라. 그리고 장사 좀 잘 좀 해라.
아, 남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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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의 장사 신경 쓰지 말고요.
장사를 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, 너? 걱정돼서 그런다. 걱정돼서. 여기 유튜브, 유, 너는 그러면 유튜브가 뭐라?
아이, 그,